안녕하세요, 코가투입니다. 오늘은 메타그라운드 NFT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건데요. 메타그라운드는 강남의 아파트를 메타버스에서 구매하는 부동산 기반 NFT. 여기까지 들어보니까 예전에 있다가 현재 사라진 세컨드 서울이랑 비슷한 것 같죠? 하지만 어떤 점이 다르냐면 현재 제가 보유한 부동산을 보여드릴게요. 현재 제가 보유한 부동산인데 이제 1회 출석 시 0.004 KAPT 수익 발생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. 이제 출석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 가능하고 지금 제가 이거를 뽑는데 1KAPT를 썼거든요. 이제 이 가운데 있는 base pack을 구매한 건데 현재 이제 referral로 가입을 하시기만 하면은 1KAPT를 지급을 해줘요. 지급을 해줘서 이거를 무료로 살 수 있는 거죠, 따지고 보면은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해놓기만 하면은 수익이 저절로 창출이 된다. 그 원금이 들어가진 않았지만은 일단 1KAPT를 소모를 했으니까 이제 원금 회수의 개념으로 보면 한 250일 정도 소요가 되겠네요. 현재 이제 1KAPT 가격은 한 9 클레이튼 정도 되거든요. 9.1 클레이튼이라고 나와 있네요. 아무튼 지금 이걸 무료로 참가할 수 있는 기회라서 저는 참가하면은 손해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런 거는 무조건 일단 못 먹어도 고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